할렐루야. 아멘. 주 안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만나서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귀하고 복된 시간에 이곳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성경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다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지난주 중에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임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그러한 구체적인 증거로 우리가 삼을 수 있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분명히 성경 말씀 로마서 5장 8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이 말씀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받아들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셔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은 돌이켜서 보면 누군가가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이 알려주신 경우도 있지요. 소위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분은 우리 이웃들이, 어떤 사람은 내가 잘 아는 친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받고 또 교회를 소개받고 교회로 달려나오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멀리 바라본다면 초대교회 사도들이 있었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지요. 좀 더 가깝게 본다면 우리 한국에 선교사를 보내주었던 그 선교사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알게 되고 소개받고 그 결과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고 증거하는 것을 우리는 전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좀 더 넓은 의미로 얘기를 하면 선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누군가가 선교의 사명을 다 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내놓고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면서 그 감당하는 그 아름다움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들을 수 있었던 것. 다시 말씀드리면 그 선교에 우리는 빚진 자라는 사실입니다. 이 빚을 우리는 갚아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반드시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누군가에게 뭔가를 빌리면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갚지 않으면 나쁜 사람이에요. 악한 사람이에요. 악한 사람은 이곳에 아마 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곳에 왔다는 것은 선한 사람이고 누군가에게 뭔가를 빌리고 그랬다면 갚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 또 선교에 빚진 자, 그 선교의 빚을 갚는 것인데 어떻게 갚느냐? 나 역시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그것을 통해서 선교의 빚을 갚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 그런 말씀의 제목은 쿠바에 갚는 선교의 빚입니다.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이에요. 내가 이미 선교의 빚진 자, 또 사랑의 빚진 자기 때문에 그 빚을 어떻게 갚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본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그 주변에 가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명령입니다. 선교에 대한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흔히 신학자들이 얘기를 할 때에 교회의 3대 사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케리그마입니다. 선교입니다. 디아코니아가 있습니다. 같이 봉사하는 것이죠. 코이노니아가 있습니다. 함께 친교하는 것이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선교예요. 봉사하고 친교하고 이러는 것도 선교하기 위해서 함께 봉사하고 함께 친교하는 것이죠. 선교를 위해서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교회의 존재 이유는 선교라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선교라고 하는 것을 빼놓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빠져 있다면 교회로서의 사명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의 지체로서 교회를 교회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지체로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선교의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선교를 감당하는 그런 도구로서 우리가 쓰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선교를 감당하게 될 때에 우리 교회가 교회답게 되는 것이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인들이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진정한 의미에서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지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들끼리 모여있지 말라는 것이에요. 옹기종기 모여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가라는 것이에요. 이 가라는 것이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자들을 향해서 가라, 유대 전역을 향해서 가라, 전 세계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라는 그런 선교의 영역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그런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또 우리 넓은 그런 지역에 또 우리 더 나가서 우리가 지금 쿠바를 향해서 선교의 대상으로 삼고 기도하면서 달려가는데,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그 명령을 우리가 지금 수행하는 것입니다. 제자를 삼으라는 것이잖아요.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주고 그들 또한 복음을 듣고 나와 똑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 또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자들이 되도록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가르쳐서 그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것입니다. 복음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은 왜 가르치는 거예요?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군대를 가보니까요, 아무것도 모를 때 군대 가니까 처음부터 뭐 총 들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제식훈련부터 시키더라고요. 걸어가는 법, 뛰어가는 법, 뒤도는 것, 우양우 좌양자 그렇게 시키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뭐 그때부터 뭐 총 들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시키고. 왜 그렇게 가르칩니까? 전쟁이 났을 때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올림픽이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 선수들이 배우는 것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배우고 힘들고 그러한 것을 이겨내는 것이죠. 거기서 최선을 다한 선수들이 나와서 하는 이야기를 보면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얼마나 땀을 흘리게 되는지, 이러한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우리가 쿠바에 가서 우리 주변에 가서 자꾸 복음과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들도 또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잘 품고 자라서 그들 또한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증거할 수 있도록 말씀에 충실하는 것이죠. 분명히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가르치라. 그리고 그것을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배웠으면 그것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이죠. 성경의 말씀을 보면 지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디모데전서 5장 22절에 나오고 있는데, 너 자신을 지켜 정결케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 자신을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네가 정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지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을 지키라는 얘기를 우리가 너무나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너의 믿음을 지키라는 것이, 우리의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작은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바로 지키면, 올바로 지키면 그 믿음이 점점 자라서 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작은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큰 믿음이 있으면 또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내가 얼마나 큰 믿음을 갖고 있느냐, 어느 정도 분량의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시는 그런 사명들이 다 다르게 되는 것이지요.
또 우리가 말씀 지켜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말씀이 뿌려졌는데 그 말씀이 돌짝밭에 떨어지고 길가에 떨어졌다면 그것을 지키기가 참 힘들어요. 뿌리 내리기가 없습니다. 와서 새들이 쪼아먹고 햇빛에 그냥 다 말라 죽게 되고, 좋은 땅에 떨어져서 흙으로 덮이고 비가 내리고 이럴 때 거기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줄기가 자라고 아름답게 자라나서 풍성하게 꽃도 피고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말씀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을 잘 지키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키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잘 지켜서 말씀에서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대로 가서 말씀을 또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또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쿠바에 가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복음의 빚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쿠바에 가서 복음을 나눠주는 거예요. 베풀어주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빚을 갚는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단지 내가 쿠바에 간다, 못 간다 이것이 아니라 가던 못 가던 우리가 이 마음으로 지금 현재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쏟고 준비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이 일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고 이 명령을 얼마나 잘 수행하느냐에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까 찬양을 통해서도 우리 찬송을 부르면서도 찬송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수많은 생명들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이 주님의 말씀과 믿음을 잘 지켜서 주의 명령을 잘 지키고 순종하느냐, 이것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소중한 사람들의 영혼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런 교회의 사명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수행하는 선교의 도구입니다. 사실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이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하는 것인데 내가 잠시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하는 것이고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주님을 의지해야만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것이지요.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 힘이 되고 소망이 됩니다. 무슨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계십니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세상 끝날 때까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아까 우리 어린 예배를 통해서도 함께 말씀 나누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길이 여기과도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로 가장 큰 위로의 말씀이요 소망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을 많이 보냅니까? 그러나 우리가 소망 가운데 위로를 얻는 것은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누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는 것은 아무도 없어요. 부부간에 결혼을 하면서 우리가 백년해로 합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느 순간에 남편이 먼저 떠날 수도 있고요. 아내가 먼저 떠날 수도 있고요. 우리가 굳건히 맹세하고 그렇게 하자고 하지만 내 맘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내 삶의 모습, 내 형편이 좋고 또 모든 것이 풍족하고 뭐 행복하다 할지라도 이것이 영원히 되는 것이 아니지요. 부귀영화라고 하는 것이 영원한 조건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어느 순간이 되면 끝나는 시간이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많이 가졌다고 흐뭇해한다고요? 내 곁에 영원히 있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나와 함께 영원히 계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외면해도, 모든 사람들이 내 곁에서 떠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과 늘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느 상황 가운데 처해 있든지, 내가 죽는 그 순간에도, 죽은 그 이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소망과 위로와 힘을 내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나와 함께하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주님과 함께 우리가 힘있게 달려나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한 것이 있고 연약한 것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이기 때문에 선교의 빚을 우리가 갚아야 되기 때문에 가는 것이에요. 그곳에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가서 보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계획을 하지만, 철저하게 그런 어떤 그 시뮬레이션을 하고 가지만, 그런 것을 마음에 단단히 먹고 가지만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알지 못하고 계획되어지지 않은 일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우리 김영태 집사님 북한도 다녀오시고 다 하셨지만 계획한 대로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소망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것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굳건히 붙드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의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0장 14절 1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가서 말씀을 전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듣지 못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가장 처음 듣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손을 잡아줄 때 그 사랑의 손길로, 사랑의 눈길로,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의 손을 잡고 그들을 품어줄 때에 어떤 사람은 그것이 일생에서 처음 받아보는 사랑일 수 있어요. 처음 품에 안겨보는 포근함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없다면 그는 일평생 동안 그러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하고 그런 복음을 받아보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서 그 일을 감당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일을 받았기 때문에, 선교의 빚이기 때문에, 사랑과 복음의 빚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그 일을 감당을 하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쿠바를 갑니다. 예수님의 명령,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예비하고 하나님 앞으로 더 무릎으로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